볼보 오토라이트 굉장히 밝습니다.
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반대편에 차가 오면 바로 이렇게 죽여주죠. 예. 다가 안 오면 다시 밝아지고, 그 쌍라이트라고 보면 됩니다. 쌍라이트 다시 죽죠. 반대편에 차가 오면 지나가고 나면 다시 이렇게 쌍라이트는 쌍라이트. 또 반대편에 불빛이 보이면 다시 한쪽 운전석 쪽이 이제 죽죠. 예, 다시 쌍라이트 켜고 빛만 보이면은 줄여줍니다. 요렇게 지금 여기가 국도변이라 가지고 가로등이 없으니까, 예, 거의 상향등 켜듯이 켜고 가고 있어요.